안녕하세요 여러분, 촘다입니다. 오늘도 다이어리를 꾸며보려고 가져왔어요. 요 다이어리는 러버스픽미 작가님의 핸디 노트입니다. 저는 소다색으로 했고요. 요렇게 표구도 해줬고 앞에 연습 겸 다꾸를 조금 해봤어요. 처음엔 사이즈가 적응이 잘 안돼서 이렇게 작은 사이즈 다이어리는 처음 써봤거든요. 그래서 조금 마음처럼 잘 안 된 다꾸도 있긴 한데 그래도 작으니까 되게 귀엽더라고요. 써줄 스티커는 김헹푸 작가님 스티커로 메인으로 써줄게요. 우선 마테부터 써줄게요. 요거 마테는 도리 작가님이랑 플러피부 작가님 콜라보 마테로 알고 있어요. 위에 붙여줄 마테도 도리 작가님 마테입니다. 네, 이렇게 마테 다 붙여줬고요. 같이 쓸 모조지 한번 배치를 해볼게요. 이 커튼이 스티커랑 색감이 되게 잘 맞지 않나요? 그래서 이걸 꼭 써주고 싶어서 가져와 봤는데 우선 커튼 모양대로 잘라볼게요. 요 커튼 밑에 A2G 작가님 위클리 모조지도 조금 레이어드를 해볼게요.
이게 잘 짝짝 안 펴져서 이렇게 한 번씩 뒤로 접어줘야 됩니다. 옆에는 아쿵문구 작가님 모조지를 붙여볼게요. 조금 길이가 길어서 여기까지 잘라서 붙여볼게요. 이렇게 모조지 다 붙여봤고 스티커도 붙여볼게요. 이날 엄청 오랜만에 크리스피 도넛을 사서 먹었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엄청 달더라고요. 이게 확실히 다이어리 크기가 작으니까 스티커를 조금만 붙여줘도 확 꽉 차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네, 스티커 한 판 이렇게 다 써줬어요.
여기 옆부분이 좀 허전해 보여서 A2G 별 마테를 둘러주었습니다. 이거 제가 만든 이영지 북이에요. 지금 이렇게 100장짜리 사가지고 여기 100장짜리 사서 여기에 60장, 여기에 40장 이렇게 나눠서 쓰고 있습니다. 여기는 좀 별이나 그런 데코류들을 붙여놨고 여기는 데코인데 네모난 데코랑 라벨처럼 문구가 있는 거 이렇게 나눠서 붙여줬어요. 이거 만들고 난 이후부터 진짜 틈나는 대로 열심히 키스커트를 붙여주고 있습니다. 키스컷 노동은 너무 힘든데 너무 재밌는 뭔가 귀엽게 다꾸가 잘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이제 날짜를 붙여볼게요. 네, 요렇게 하고 일기도 써오도록 할게요. 네, 두 번째 다꾸는 칠영칠 작가님 스티커로 해볼게요. 그리고 뒤에가 모조지로 돼 있어서 이거를 바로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요게 모조지가 노트 사이즈에 딱 맞아서 요거 크기에 맞게만 조금 잘라주고 올게요. 이 안쪽에 약간 빈 부분 얇은 마테로 채워줄게요. 우선 여기 위아래 마테부터 붙여줄게요. 요거는 지움님 마테입니다. 밑에는 버띠 작가님 마테 붙여줄게요. 네, 요렇게 크기에 맞게 잘라줘서 왔고 요거 이제 붙여볼게요. 요즘 해가 진짜 빨리 지는 것 같아요. 그래도 약간 해가 떠 있을 때 촬영을 시작했는데 벌써 약간 실시간으로 어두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네요. 칠영칠 작가님 스티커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이번에 대전에 잠깐 갔다 올 일이 있어서 소소로와에 갔다가 이거 사봤거든요. 너무 예쁘네요.
요거는 해피냥데이 스티커입니다. 이날 비가 왔었어서 써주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여기 이제 날짜 붙일 공간 좀 만들어줄게요. 스티커가 엄청 쫀득해서 모조지를 다 찢어버리는군요. 뭔가 이 영숙이 캐릭터랑 요 친구랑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아닌가요? <laughs> 네, 요렇게 다 꾸며줬고 일기도 써서 오겠습니다. 네, 세 번째 다꾸도 해볼게요. 이거는 청록 작가님 스티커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마테를 다 붙여줬어요. 위에는 단팥 작가님 마테고 밑에는 요요리 작가님 마테입니다.
요번에 산 A2G 클럽 작가님 보조지 옆에 붙여줄게요. 요거는 햇별샵 모조지입니다. 요걸로 날짜 쓸 공간 미리 만들어줄게요. 요거는 요요리 작가님 부일페 때 덤으로 받았던 모조지예요. 약간 꿰뚫게 붙인 것 같은데 다시 뗄 자신이 없어서 이렇게 그냥 두겠습니다. 여기 스티커 옆부분 이렇게 붙이면 귀여울 것 같아서 이거 잘라와서 와볼게요. 괜찮지 않나요? 이게 옆으로 갔어야 더 나았으려나? 그냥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한 판 다 써줬습니다. 이거 스티커스 작가님 버섯 스티커도 가져와 봤어요. 일단 요렇게 크게 크게 붙여줬고 키스컷으로 조금 더 채워줄게요.
이거 오늘 낮에 진짜 열심히 <laughs> 붙여준 스티커인데 이렇게 써줄 수 있으니까 너무너무 뿌듯하네요. 이래서 이영지 북을 포기할 수 없나 봐요. 저는 그냥 약간 이렇게 짜잘한 스티커들, 이거 다 스티커로 있었던 제품들이었거든요. 그냥 다 붙여버렸어요. 이렇게 딴 데 다 흩어져 있으니까 있는 줄도 모르고 쓰지도 못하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네, 이렇게 우선 다 꾸며줬고요. 뭔가 마테도 좀 너무 지저분하게 붙이고 요렇게 글리터 코팅이 돼 있는 거 위에는 스티커들이 잘 안 붙어서 약간 쿡 <laughs> 눌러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일기 써서 오도록 할게요. 네, 마지막 다꾸 해볼게요. 이번엔 핑루 작가님 스티커로 써볼게요. 마테는 이렇게 붙여줄까 싶습니다. A2Z 클럽 마테고 요거는 로지 스티커 마테입니다. 네, 요렇게 마테 다 붙여줬고 모조지를 한번 붙여볼게요. 요거 크리미 밀키 작가님 모조지도 붙여볼게요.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 스티커 많이 쓰고 계신가요? 저는 가진 게 몇 장 없어서 <laughs> 약간 크리스마스가 있는 그 주 일기에 딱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아껴두고 아직 한 번도, 한 번도는 아니죠? 여기 다이소 걸로 쓴 건 있어요. 작년 거랑 조금 합쳐가지고 해봤는데 다이소 스티커도 되게 예쁘고 귀엽더라고요. 아무튼 겨울 스티커도 저는 잘 없는 것 같아서 네, 요즘 시즌에 뭔가 안 맞는 느낌이 들지만 제가 다음 주에 서일페를 가야 돼서 일단 가진 거를 열심히 써줘야 됩니다.
이거 엄청 예전에 언제지? 작년인가? 냥냥펀치 팝업 가가지고 샀던 고양이 다방 스티커예요. 얼마 안 남았죠. 너무 예뻐서 아껴 쓰고 있었는데 아끼다 똥 되면 안 되니까 어울리는 곳에는 팍팍 써줍니다. 네, 이렇게 스티커들은 다 붙인 것 같고 키스컷도 꾸며줄게요. 네, 요렇게 다 꾸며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기 써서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4일치 일기 다 써줬고요. 첫 번째 다꾸부터 한번 볼게요. 일기 쓰면서 약간 여기저기 더 채워줬어요. 이런 것도 그렇고, 네. 또 되게 마음에 들게 다 잘 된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뭔가 4일치를 엄청 후딱 끝낸 것 같아서 아주 기분이 좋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꾸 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